제가 처음 이곳에 와서 부여된 임무가 뭐였냐면 플랜카드를 가는 거였습니다. 근데 오늘 새벽에 플랜카드를 달고 그리고 일부 예배를 준비하기 위해서 플랜카드를 갈면서 처음 이 플랜카드를 갈던 기억이 납니다. 처음에 그 사다리를 놓고 그 사다리를 올라가는데 얼마나 떨리던지요. 그때도 마침 목사님도 계셔갖고 올라가고 있는데 괜찮습니까? 이랬는데 다리가 후들후들대는데 다리만 후들대면 괜찮은데 사다리까지 덜덜덜덜 떨려갖고 그랬던 것이 엊그제 같은데 오늘 혼자서 다 하고 아무 문제 없이, 혹시 피아노에 올라가면 피아노 다리가 부러질까 걱정했었는데 제가 여러 번 올라가 봤지만 전혀 문제 없이 이런 첫 임무를 감당했던 기억이 납니다. 오늘 생명보다 귀한 사명을 말씀을 가지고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귀한 사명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여러분들 합정동에 가면 무엇이 있는지 아십니까? 서울에 있는 합정동. 안양 분들이 살아서 또 서울 합정동 얘기하면 또 잘 모르시는 거 아닙니까? 합정동에 가면 양화진이 있습니다. 양화진이라는 곳에 가면 그곳에는 우리나라에 선교 오셨던 10여 개국의 선교사님들의 무덤이 있습니다. 저는 중학교 때 이미애 사모가 같이 갔었는지 기억이 안 납니다만서도 중학교 때 하여튼간에 처음으로 양화진을 갔었습니다. 그때는 정말 그 양화진의 의미를 잘 알지 못했습니다. 단지 우리나라의 선교사님으로 왔었다, 아주 귀한 역사적인 곳이다, 그런 느낌으로만 갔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곳에는 395명의 선교사님들이 그곳에 묻혀 있습니다. 그 장소에는 러시아, 영국, 스위스, 캐나다, 독일, 호주, 미국 사람들이 묻혀 있습니다. 당시 자랑할 것도 내세울 것도 없는 나라임에도 얼마나 그들의 사명이 뜨거웠던지 아무리 몸바쳐 일해도 육적으로 아무런 혜택도 받지 못하는 나라인 줄 뻔히 알면서 목숨을 바쳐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순교하신 선교사 중 한 분이 그분의 묘비에 켄드릭이라는 분이 있는데 그분의 묘비에 이런 글이 쓰여 있습니다. 나에게 일천의 생명이 주어진다면, 나에게 일천의 생명이 주어진다 해도 그 모두를 한국에 바치리라 라는 묘비가 쓰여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수많은 선교사들이 자신의 일생을 바쳐서 학교도 세우고 병원도 세우고 이날에 지금 세계를 도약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었습니다.
이들이 자신의 젊음과 그토록 살기 좋은 자신의 나라를 버리고 죽음에 앞서는 이국 땅에 와서 고생고생하며 복음을 전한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이들의 선택은 주의 마지막 부탁을 이루기 위해서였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고 확신하십니까?
아멘.
그렇다면 내 무덤 앞에 세워질 비석에는 무엇라고 기록되어야 할까요? 나의 생명이나 자존심보다 내게 주신 사명을 귀하게 여깁니까? 그렇다면 다른 사람의 시선만을 의식하여 적당히 하거나 마음에 안 든다고 쉽게 포기할 수 없습니다. 우리 모두 바울을 본받고 믿음의 선배들을 본받아 일사각오의 믿음으로 주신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사도행전 20장은 바울이 3차 선교여행의 귀한 경류를 담고 있습니다. 드로아를 떠난 바울과 7명의 선교팀은 앗수에서 다시 배를 타고 에베소를 거치지 않고 아시아에서의 마지막 체류지인 밀레도에 도착합니다. 밀레도는 에베소의 남쪽에 있는 항구입니다. 바울이 에베소에 들리지 않은 것은 많은 성도들 때문에 오래 지체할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그가 오순절 안에 예루살렘에 도착하려고 서두른 이유는 마게도냐와 아가야 지방의 교회에서 마련한 연보를 예루살렘에 모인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주기 위해서였습니다. 그것은 민족과 지역을 뛰어넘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온 교회가 하나 되기 원하는 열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오순절날에 많은 민족들이 예루살렘에 모여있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해서였기 때문입니다. 밀레도에서 바울은 자신의 목회했던 에베소 교회에 사람을 보내어 장로들을 청합니다. 그랬더니 그들이 바울의 요청을 겸손하게 받아들여 밀레도까지 찾아옵니다. 바울이 에베소 장로들을 대상으로 말씀을 전하는데 이는 사도행전에 기록된 바울의 세 번째 설교입니다. 설교가 첫날부터 지금까지로 시작되는데 이는 약 3년에 걸쳐서 에베소 사역을 가리킵니다. 바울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최선을 다해 사역하였기 때문에 장로들 앞에서 자신있게 자신의 사역을 말할 수 있었고 자신의 모습을 본받을 것을 기대합니다. 본문은 교회 직분자들에게만 주는 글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모든 성도들이 반드시 기억하고 실천해야 할 귀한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바울은 가는 곳마다 환난과 핍박을 당했습니다.
다른 사람들 같으면 벌써 그만두었을 법했는데 바울은 끝까지 사명을 감당합니다. 무엇이 바울로 하여금 그런 결단을 하게 하였을까요? 바울이 하나님을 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바울을 택한 것입니다. 그것도 바울이 하나님 보시기에 기특한 때에 아니면 칭찬할 때에 바울을 불렀던 것이 아닙니다. 바울을 불렀던 것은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핍박하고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 바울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만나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시고 다메섹 도상에서 바울을 만나 주신 것입니다. 전에는 율법에 대한 열심을 자랑하던 교회의 핍박자였으나 이후로는 주님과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조금도 아까운 것으로 여기지 않고 복음을 전하는 위대한 전도자가 되어 있습니다. 소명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부르심입니다. 소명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부르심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은 삶의 다양한 영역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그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가정, 직장, 학교 등 삶의 현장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거룩한 부르심에 응답할 수 있을까요? 우리 중에는 사장도 있고 가정주부도 있습니다. 고용주도 있고 비고용도 있습니다. 부모도 있고 자녀도 있고 선생도 있고 학생도 있습니다. 우리의 사명이 무엇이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로서 주께 하듯 섬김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제대로 응답하기 위하여 필요한 것은 사명에 대한 확신과 그 사명에 대한 신실한 자세, 그리고 우리의 재능에 대한 인식입니다. 바울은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으로 사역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면 기꺼이 따를 각오가 되어 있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사역을 정리하면서 믿는 자들이 어떤 자세를 가지고 섬겨야 할지를 가르쳐 줍니다. 믿는 자들이 가져야 할 첫 번째 자세는 겸손입니다. 고린도후서 10장을 보면 바울은 자신에게 있는 육체의 가시를 없애달라고 주님께 세 번이나 세 번이나 간절히 기도합니다. 바울이 누굽니까? 바울이 기도하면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바울이 기도하면 귀신이 쫓겨나고, 바울이 기도하면 죽었던 유두고가 살아났던 기도의 응답을 가장 잘 받고 응답받는 법을 가장 잘 알고 있었던 바울인데, 세 번이나 하나님께 간절히 나의 가시를 빼달라고 기도하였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에 응답하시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곳에서 귀한 진리를 깨닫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약한 데서 온전하여진다. 하나님의 은혜는 약한 데서 온전하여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가시를 주신 것은 그가 교만하지 않고 계속 하나님의 은혜에 머물도록 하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그 가시가 하나님의 사랑과 사랑의 표시인 것을 비로소 깨닫고 바울은 크게 기뻐하였습니다. 가시의 내용은 사람마다 사람마다 다르지만 하나님이 주신 가시는 우리로 하여금 겸손하게 하고 하나님께 부르짖게 하여 우리의 하나님의 은혜에 계속 거하게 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는 것은 우리를 계속 사용하시기 위함입니다. 나는 연약하지만 주님이 능력 주시니 감당합니다. 나는 부족하지만 주님이 채워주십니다. 주의 일을 합니다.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지속적으로 받는 성도의 자세입니다. 바울의 고백 설교 가운데 겸손하는 단어가 눈길을 끕니다. 19절에 나와 있는 그 겸손이라는 단어는 고대 그리스 로마 문화에서 추구하는 아름다운 아름다운 덕목은 결코 아닙니다. 왜냐하면 겸손은 종이나 가지는 자세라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섬기는 지도자로서 겸손을 추구했습니다. 겸손으로 번역된 원어를 직역하자면 겸비한 생각입니다. 이것은 높은 데 마음을 두지 않고 낮은 데 두며 복음을 위해 자신의 권리와 영광을 포기하는 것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겸손이 나는 부족하다, 아무것도 할 줄 모른다, 이렇게 사양하는 것이 결코 겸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겸손은 성경이 말합니다. 겸손은 자기의 권리를 주장하거나 자기의 영광을 추구하지 않는 자세를 말합니다. 자기를 낮추는 겸손에는 희생이 반드시 따르게 마련입니다. 한 젊은 여인이 미술관의 그림을 감상하러 왔습니다. 미술관에 들어오는 순간에부터 그 여인은 무릎을 꿇어 앉은 채로 그림을 감상했습니다. 미술관 직원이 그토록 힘들게 그림을 감상하는 까닭을 물었습니다. 근데 이 여인의 대답은 이렇습니다. 나는 초등학교 교사입니다. 내 학생들을 데리고 미술품을 감상하러 올 텐데 아이들의 눈높이에서 이 미술품들이 어떻게 보일지 미리 알아두려는 것입니다.
어른들은 눈이 너무 높아 아이들의 세상을 보지 못합니다. 있는 사람들은 눈이 너무 높아 없는 사람의 고통을 알지 못합니다. 힘 있는 사람은 눈이 높아 힘 없는 사람의 서름을 느끼지 못합니다. 눈높이를 낮추는 것은 높이는 것보다 어려운 일입니다. 자세를 낮추고 눈높이를 낮추기 전에는 그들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 자세의 달인은 누구일까요? 이 자세의 달인은 성육신하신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겸손한 삶을 사셨습니다. 예수님이 사람과 하나 되신 모습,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것 이상으로 멋진 일체감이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천천히 걸으시며 아파하시고 배고파하시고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이것이 사람이 되신 예수님의 뜻입니다. 바울이 예수님의 겸손을 본받아 에베소 교회에서 모든 겸손으로 섬겼던 것처럼 이제 우리도 그 겸손을 본받아 하나님을, 교회를, 성도를 섬겨야 합니다. 그런 귀한 석천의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믿는 자들의 두 번째 자세는 눈물입니다. 19절에 눈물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바울은 생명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영혼을 대할 때마다 안타까움을 가졌습니다. 그런 슬픔과 그치지 않는 마음의 고통이 로마서 9장 1절과 2절에 잘 나와 있습니다. 그 말씀을 기억해보면 하나님 아버지, 내 동족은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신분이 있고 하나님을 모시는 영광이 있고 하나님과 맺은 언약들이 있고 율법이 있고 예배가 있고 하나님의 약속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습니다. 만일 내 동족이 구원만 얻는다면 내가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떨어져 나가는 한이 있더라도 나는 괜찮습니다. 복음을 거부하는 동족 유대인들에 대한 안타까움이 바울로 눈물을 흘리게 하였습니다. 또한 빌립보 교회를 위해서 눈물을 흘린 적이 있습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여러 번 말하였고 지금도 눈물을 흘리면서 말하지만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십자가의 원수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눈물은 사랑의 표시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눈물을 흘리며 잃어버린 영혼들을 향하여 눈물 짓는 것을 어디서 배웠을까요? 그가 어디서 그런 눈물을 흘릴 수 있는, 그것은 주님에게서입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에게서입니다. 예수님은 세상에 계실 때 자기를 죽음에서 구원해 주실 분에게 크게 부르짖으며 눈물로 기도와 손을 올렸고 경건한 복종으로 하나님의 응답을 받으셨습니다.
양들에 대한 뜨거운 애정, 영혼에 대한 뜨거운 관심, 이것이 목자의 마음입니다. 그 마음을 주님이 가지셨고 그 마음을 바울이 본받았습니다. 바울은 아시아에서 3년 동안 밤낮 쉬지 않고 각 사람의 눈물로 훈계하였습니다. 여기서 눈물을 원어에서 보면 복수형인 눈물들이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즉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에서 목회할 때 많은 눈물을 흘렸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신의 죄와 부족 때문에 흘린 눈물이 아니라 성도를 위하여 흘린 눈물이며 자신을 비방하고 음해하려는 자들 때문에 흘린 눈물입니다. 많은 눈물이 있어야 교회가 바로 되고 참된 목회가 됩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이 바울의 심정을 갖기 원합니다. 하나님은 눈물에 약하신 분입니다. 성도들이 눈물을 흘리며 간구하는 것을 들으십니다. 여호와여 나의 귀를 들으시고 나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소서. 내가 울부짖을 때 나의 눈물을 외면하지 마옵소서. 믿는 자가 가져야 할 세 번째 자세는 인내입니다. 마라톤에 참여한 선수가 오르막길에 힘이 든다고 더워서 땀이 난다고 천천히 걷거나 포기한다면 좋은 성적을 낼 수 없습니다. 경기에 임하는 선수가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인내함으로 목표를 향하여 달려가듯이 신앙의 경주에 나서는 성도 역시 인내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성도가 경주해야 할 경주에는 많은 시험과 핍박과 조롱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그것을 영적 전투라고 부릅니다. 에베소서 6장 11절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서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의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함이라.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돌아가셨습니다. 인내로서 감당하실 수 있었던 것은 그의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진다는 믿음이 있으셨기 때문입니다. 그 고난이 끝나고 나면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시고 높이실 것을 소망 중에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이 고난이 끝나고 나면 하나님이 지극히 그를 높이신다는 그 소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예수님을 본받아 바울도 인내하였습니다.
바울은 온갖 시험을 참으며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어떠한 어려움이 있어도 내게 주어진 이 경주를 끝까지 마치고야 말리라는 결단과 인내가 있어야 합니다. 인내는 분명 고통이요 힘겨운 것입니다. 그러나 사명을 인내로 감당할 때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믿음은 인내를 만들어내고 우리를 성숙하게 하고 온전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믿는 자들이 가져야 할 네 번째 태도는, 자세는 성실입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가 때로 위험에 처한 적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자신을 먼저 생각하느라 복음을 증거하는 데 소홀하거나 예상되는 핍박 때문에 용기를 잃고 사명을 중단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에베소에서도 사람들에게 유익이 된다면 공중 앞에서나 집에서나 장소를 가리지 않고 가르쳤습니다. 공중 앞에서는 회당과 두란노 서원에서의 사역을 가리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회당에서뿐만 아니라 산과 들과 바다에서 무리들을 가르치시고 길 가시면서도 가르치시고 또 집에서 식사하실 때 가르치신 것을 생각나게 합니다. 바울은 유대인이나 헬라인을 구분하지 않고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증거했습니다. 26절을 보면 바울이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다 고백합니다. 무슨 뜻입니까? 선지자는 사람들이 듣든지 안 듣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남김없이 다 전해야 합니다. 만일 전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회개치 못하여 죄중에 죽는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핏값을 그 선지자에게서 찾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바울은 그런 선지자 의식을 가지고 만나는 사람들에게 열심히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였습니다. 바울이 에베소에서 혼신의 힘을 다해 말씀을 전했기에 전도자로서는 심판의 책임이 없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말씀을 듣고 회개하면 구원을 받을 것이요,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돌이키지 아니하면 그 사람은 그의 죄로 인하여 죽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의 책임은 바울에게서 그 메시지를 들은 사람에게로 돌아 넘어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울과 같이 선지자 의식을 갖기 원합니다.
아멘.
바울이 예수님을 철저하게 본받아 겸손하고 눈물을 흘리며 인내하면서 성실하게 말씀을 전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성령의 인도하심 때문입니다. 성령에 매여 있다는 것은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도행전 2장 3절에 보면 성령이 충만한 사람은 성령이 시키는 대로 움직이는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하여 골고다에 오르셨습니다. 그 길은 성령이 이끄시는 길이었는데 고난의 길이었습니다.
바울도 예수님이 가신 고난의 길을 걸었습니다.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내가 겪은 박해와 고난을 함께 겪었습니다. 나는 그러한 박해를 견뎌내었고 주께서는 그 모든 박해에서 나를 건져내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려고 하는 사람은 모두 박해를 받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바울에게 어느 도시에서나 결박과 환난이 있을 것이라고 미리 알려주었습니다. 그렇게 하신 이유는 바울이 더욱 깨어서 하나님만을 의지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바울은 두려워하기는커녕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곳이면 어디든지 가겠다고 하는 굳은 결의를 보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처한 상황이 어렵습니까? 성도 여러분의 환경이 어떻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누구를 의지하시렵니까? 이런 상황에서 누구를 바라보시렵니까? 마땅히 의지할 분은 의지할 분을 의지하면서 주님의 인도하심과 위로를 경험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생명보다 사명을 귀하게 여겼기 때문에 이러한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바울에게서 삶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살든지 죽든지 어떠한 상황에 처하든지 자기의 삶을 통하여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 성도들에게 말합니다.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마친다는 말은 완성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바울은 결박과 환난을 자신의 삶과 사명을 완성하는 것으로 보았습니다. 환난과 핍박을 자기의 삶과 사명을 완성하는 것으로 보았던 것입니다. 바울에게는 주님 안에서 품은 원대한 계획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예루살렘과 로마를 거쳐서 세상 끝으로 여겨졌던 스페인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설사 거기까지 이루지 못하고 예루살렘에서 무슨 일을 만나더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바울은 기꺼이 그것을 받아들이고자 했습니다. 목숨이 아깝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바울은 자기 생명보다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신 사명을 더 귀하게 여긴 것입니다. 바울이 풍성한 사역의 열매를 거둘 수 있었던 비결은 그가 큰 능력을 가졌거나 학식이 뛰어났거나 또는 기도 생활을 열심히 했다는 데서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이런 것들이 귀하고 사역에 필요한 요소지만 가장 중요하고 본질적인 것은 자기 목숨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복음을 전한 것, 곧 죽으면 죽으리라 한 바울의 고백이 단지 영적인 뜻을 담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순교적 신앙을 가지고 그는 복음을 전했습니다. 바울은 부활신앙을 가지고 날마다 죽음을 각오하고 유대인들과 이스라엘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일 것인가 받아들이지 않을 것인가 하는 결과에 신경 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말씀을 다 전하는데 혼신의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한 가지 주목할 것은 바울은 자신이 전한 복음에 대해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이라고 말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인들을 값없이 의롭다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이것이 바울이 전한 복음의 핵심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택하시고 그 은혜로 우리를 구속하시고 그 은혜로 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갑자기 얼마 전 임원회를 했던 생각이 납니다. 제가 우리 임원들에게 권했던 말 중에 하나가 한 주간에 우리가 5가지를 실천하자라고 하면서 그 하나하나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소리내어 교회 교실에서 기도하자, 전도하고자 하는 친구를 위해서 기도하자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랬더니 바로 답변이 오더군요. 그걸 어떻게 해요? 전 절대 못해요. 이거는 우리를 이해하지 못하는 일이에요. 그 친구 이거 안 보이네요, 갑자기. 네. 근데 그 친구뿐만이 아니라 모든 친구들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가져야 할 것은 바울의 신앙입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라는 각오로 우리는 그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뿐만이 아니라 우리 SFC 운동원들도 그러한 일사각오의 각오를 갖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복음을 전하는 용사들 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항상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겸손함, 눈물을 흘리며 영혼을 사랑함, 어떤 형편과 처지에서도 인내함, 온 힘을 다하여 사명을 감당하는 성실함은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바울도 예수님을 본받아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바울은 생명을 내건 복음의 전달자였습니다. 사명에 대한 분명한 확신과 자기 인생에 대한 진지한 각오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궁극적으로 주님 앞에서 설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모든 일을 다 마치고 믿음으로 지켰으니 이제 남은 것은 의의 면류관을 받는 일뿐입니다. 이것이 의로운 재판장이신 주님이 재림하실 날에 나에게 주실 것이며 나에게만 아니라 주님이 다시 오시기를 사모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주실 것입니다.
바울과 같은 열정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섬겨야 합니다. 이제 총회가 마쳤습니다. 새로운 일꾼들이 뽑혔고 또한 한 해와 그리고 두 해를 수고했던 우리 임원들이 이제 그 자리에서 물러나서 회원으로서의 자격으로 일들을 감당합니다. 앞선 자는 앞선 자로서 사명 앞에 순종해야 합니다. 여러 가지 일들을 하면서 먼저 기도로서 순종하고 또한 목사님의 뜻에 따라 교회에 나아갈 길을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정말 전도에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에 힘써야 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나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울부짖을 때에 응답하십니다. 우리가 영혼을 위하여 영혼 사랑의 마음을 갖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진정으로 바울과 같이 예수님과 같이 겸손함으로 영혼 사랑함으로 그리고 인내함으로 성실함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우리 석천교회 식구들 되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